자, 이번 판 우주의 이 스킨이고요. 일라오이 스킨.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음. 와, 스킨이 그냥 그나마 일라오이 퀄리티 중에 제일 좋은 것 같긴 해. 어. 헛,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어, 그래, 그래. 스킨 괜찮네. 음. 뭔가 더 화려해진 것 같은 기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슉슉슉. 어, 좋아, 좋아.
시험을 치릅니다. 성장하는 법.
근데 얘 봉풀주야? 왜 유채화 점마라. <laughs> 대박이네. 아, 겁나게 도망다니겠다 이거잖아. 어. 나는 포탑골드를 오지게 뜯어줄 테니까 열심히 해봐. 이렇게 한 대씩 촉촉촉 때려줄 테니까.
빠르게 끝내주지.
이렇게 착지 뜯어주고. 아, 존나 아파, 씨.
움직임이 곧 축복이다.
음.
First blood.
퍼스트 블러드. 형은 그 갱이 필요 없, 없, 없긴 한데 아무튼 어 바타 빠져서 고마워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버릇없이 top에 텔을 안 들고 온 너의 죄를 묻겠다.
Double kill.
어, 좋아. 다 bottom 좋고.
날 이길 줄 알았나? 움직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행복롤이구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그래 그래. 삼포로 빨아주자. 이거는 삼포 각이야. 그래, 이제 지옥문이 열렸어. 너에게는. 이 라인은 절대 풀지 않을 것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구 귀여워요. 이제 육 레벨 찍었으니까 라인 밀어서 포탈골드 좀 뜯어볼까? 어.
좋은 대결이군.
좋은 대결이군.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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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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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변화가 없이 우리 안에 잠재된 것이 깨어나기 어렵.
이쯤 와서 돌려주고 빠지고. 어, 잘 먹었다잉. 응. 신지도 탈주했는데요? 뭐 한 번 죽었다고? 두 번 죽었다고? 아니 뭐 신지도 하는 새끼들은 왜 이렇게 멘탈이 약해? 재미없게. <laughs> 진짜.
그 안에서
두 번 죽었다고 다 죽어, 저, 저기 포기할 거면 뭐 게임 왜 하니?
의회의 방패다.
Bottom.
죄송합니다. 애시오원.
이렇게 희망을 실어줘야 돼. 무리하지 말라고.
현실은 가혹한 법.
아니 근데 두 번 죽었다고 탈주하는 건 좀 속상하다 야. 아니 그 저 탑에 남자가 뚝심 있게 왔으면 그 끝까지 싸워야지 그거. 응? 아, 두 번 죽었다고 그냥. 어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배워라.
소용돌이에 모든 것이 담겨.
여기까지만 붙다고 부숴주고.
시공간은 어깨에 기댄다. 다시 만나서 반가워.
아, 근데 저 럭스, 근데 얘네 왜 top에 왔을까? 도대체 why? 궁금해서 그러는 거야. 럭스 너가 왜 top에 왔을까? 아니 근데 뭐 이렇게 뭐 일말의 희망이라도 이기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뭐야?
왜곡된 빛이여!
버릇없게 왔는데 그냥 죽여드릴까? 어떻게? 럭스님 죽여줘요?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요? 집에 가 그냥.
무기를 버려. 먼저 깨우쳐줘.
천상의 폭발!
천상의 폭발. 천상의 폭발. 천상의 폭발. 마나 없어서 좀 킬각이 좀 안 나오긴 하는데
시험대에 올려주지.
꿀레멘 찬스를 먹고 다시 top 가서. 아휴, 근데 진짜 미안하다 형아가 진짜. 씨. 왠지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다. 그거 미안해서 그거. 그 럭스님 저기 미안하지만 저기 그 저기 자신 있어요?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하다. 아 진짜. 아이 미안. 아 왜 top에, 아 그러니까. 아이고. 아 형 그거 일부러 죽인 거 아니야 그거. 어? 어 형 저기 그 top에 오지 말지 그랬니? 뭐 죽어주러 와가지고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미안합니다. 십오 분 소련 해주세요. 음. 이렇게 너무 세게 그렇게 내가 세게 하진 않았는데, 어. 탈출을 해버리셨네. 음. 아, 갈 데가 여기밖에 없다. 어.
아, 포탑골도 너무 달고. 아, 점멸 썼다, 야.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까워요, 내 점멸. <laughs> 나 선혈포식자 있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요.
적을 학살 중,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laughs> 미안해서 때릴 수가 없어요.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화신.
미안하다, 형아가. 그 그렇게 양악할 생각은 없었는데, 응. 고참 많이 양악을 해버렸네. 아, 여기 포탑골도 먹으러 왔어. 미안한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안하지만 포탑골도 맛있게 먹었어요. 음. 일로와잉. 일로와. 이렇게 다 맞고 가. 이렇게 맞고 가야지. 그래 그래.
전설의 추
아유, 너무 괴롭혔다 야. 미안하다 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러면 안 돼요. 아야, 아야, 아파요. 그거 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음, 참, 친구들.
전설의 추
그만 괴롭혀야 돼, 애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해요. 빨리 끝낼게요. 너무 행복롤인, 이, 이게 행복롤 수준이 아니라 이 정도면 그냥 양악 수준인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좀 빨리 끝내줘야 돼요, 이거. 예. 가자고. 가자고. 형은 역시 탑이야. <laughs> 응. 정글 차이. 좋았다잉. 음. 어.
그 저기 살살 최대한 살살 했는데 힘 빼고 했는데 이렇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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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그 탈출을 응. 아이 까비. 예. 뭐야? 응. 나 제가 한번 던져도 되나? 아, 왜 이렇게 던지고 싶지? 애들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일라오이 너무 답도 없다. 이거 너무 세다. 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괴물이다 일라오이. 아이고. 마나 없네. 에. 십오 소린 치겠다. 어. 여기까지 박아놓고 와야지. 가라! 빠빠이. 스테락이라.
내가 소개할 분노의 여신.
십오 소린 하자. 그래 빨리 해. 십오 소린 해. 형이 일라오이 잡았는데 어떡하냐. 형이 일라오이 잡았으면은 그냥 끝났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그냥 게임을 그냥 아유 그냥 삼 분 만에 끝내버리는 마법이 나, 일어나죠. 그냥 일라오이 잡는 순간 탈주. 이러니까 내가 일라오이를 안 하는 거라고. 아니, 다, 미안해가지고 일라오이를 못하겠어. 어, 진짜로. 뭐가 이렇게 뭐, 어, 재밌어야지 이거 뭐 이거. 아니 뭐. <laughs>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한번 던져줘야 돼. 너무 재미없어 안 그러면. 응.
우주의
전설의
<laughs> 아주 그냥 우리 럭스가 나 마주 잡고 싶어서 아주 안달이 났구만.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 알아, 럭스야? 어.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잘 있어. 어. 잘 있어요. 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한번 던, 던져줘야지 재밌지, 게임이. 그래, 그래.
더블 킬.
음. 근데 서렌도 안 치네. 대단하구만. 어, 이 친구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기 억제기를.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형아가 너무 괴롭혀서. 에. 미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나 없다. 이제 괴롭힐 마나도 없어. 그냥 끝내자. 마나 없어. 마나 없어. 마나 없어. 괴롭힐 마나도 없어.
파괴했습니다.
그냥 끝내자고. 응. 어, 빨리 끝내주는 게 예의야. 그래 그래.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좋았다. 좋았다. 자, 오늘 게스트 우리 둥지 일은세 워익 고생했고요. 예. 너무 잘했고, 어, 정현이 캐리 좋았다. 음. 요즘 워익 폼이 많이 올랐어. 음. 좋았다. 어. 자, 딜량 한번 볼까요? 음. 아, 배 실버로 배치가 됐습니다. 실버 삼. 음. 네, 불계정 실버 삼. 크, 아우, 트타가 더 많이 넣었네. 아, 근데 나는 근데 저기 재밌었어 그래도. 어.